안녕하세요. 의정부시 복싱협회 소속 강사 김현태입니다. 반갑습니다. 꽤 많이 미트 훈련에 대해서 여러 강의에 걸쳐서 지금 설명 중입니다. 그래서 다행히도 이제 여러분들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의 좀 그래도 좀 흥미를 맞춰서 이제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좀 최대한 수준도 스타일도 약간 다양하게 최대한 맞춰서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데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제 미트 훈련 하시는 이제 분은 그래도 제 기준에서 이제 생활체육 수준에서 약간 중급자 이상 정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보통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 생활체전에서도 많이 1회 이상 출전해본 경험이 있으신 분이고, 그리고 나가서 패가 아니라 승으로서도 몇 번 져보기도 하고 이겨보기도 하고 상도 받아보고 이러신 분이에요. 그래서 아마 보시면서도 아, 이런 몸놀림으로서 펀치를 구사할 수가 있구나, 스텝을 구사할 수가 있구나 보시면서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도 제가 시간 관계상 라운드 두 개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, 첫 번째 라운드는 제가 이제 항상 늘 그랬듯이 이제 기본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미트를 받았고, 그리고 조금 더 원거리 위주의 이제 공격에서도 조금 더 in and out을 조금 목적으로 해서 주문을 했던 것 같아요. 미세하게 안 맞는 거리, 내가 움직여야 되는 그 원거리에서 순간 맞는 거리까지 재빠르게 인스텝을 하고 때리고 빨리 임팩트를 주고 다시 내 거리로 들어오고, 움직이면서도 그 거리를 유지하고 그 in and out을 하면서 원거리 타격 거리를 잘 유지하는 그런 기본기에 맞춰서 제가 미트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. 그럼 그 부분에 맞춰서 한번 시청해 보시죠.
두 번째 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<clears throat> 주문을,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항상 모든 훈련, 이 선수, 한 중급 이상, 중급자 이상 정도 같은 경우에는 항상 모든 훈련의 초점을 실전으로 맞춰라 라고 항상 저는 지도를 합니다. 미트 훈련을 하실 때도 템포도 순간순간 좀 빠르게 할 때도 있고요. 그래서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전 강의랑 거의 비슷한 전술로, 거의 스타일이 비슷해요. 그래서 비슷한 전술로 갔습니다. 원거리부터 시작해서 근접거리까지 포지션을 잡을 때 어떻게 효율적으로 포지션을 잡는지, 어떻게 방어 동작을 어떤 식으로 하면서 근접으로 들어가는지, 상대방을 어떤 식으로 잡는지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초점을 맞췄고, 중심을 거리를 잡은 다음에 얼마나 자연스럽게 근접 연타까지 구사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훈련을 했긴 했는데, 아무래도 그 전 영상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근접으로 들어가더라도 조금 더 위빙 위주로 들어갔었던 것 같고, 이번에는 이제 위빙도 하지만 좀 블로킹, 롤링 위주로, 블로킹이나 롤링 위주로 좀 많이 훈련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보시고 파링, 블로킹, 위빙 이런 다양한 방어 동작을 구사하면서 상대방에게 근접 거리까지 딱 들어가는 그런 훈련 영상을 한번 보시고 본인 훈련하시는 데에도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2라운드도 같이 한번 보시죠.
오늘까지 이제 여러 강의에 걸쳐서 미트 훈련, 미트 트레이닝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. 이론적으로도 설명을 간단하게 한 강의로 했었고, 그리고 세 강의나 여러 가지 강의로서 제가 훈련 영상, 예시 영상으로서 보여드리고 참고하시라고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무조건적인 정답은 아니에요. 제가 지도하는 방식이. 그래서 각자 다른 관장님들마다 다 주관이 다르고, 그리고 운동하는 사람마다 본인의 스타일과 본인의 주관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적당히 참고만 하시고, 아, 나 이런 스타일도 있고 저렇게도 운동을 할 수가 있구나 정도만 생각하시면서 본인 운동하는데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강의는 여기까지 오늘 마무리하고요. 다음 강의 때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